안녕하세요. 청담부동산 뉴스입니다. 오늘은 연천군 전곡읍의 가장 귀한 빌라 전용면적 칠십오 평방미터 이십삼 평의 빌라 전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완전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두 개, 식기세척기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입니다. 리모델링 비용만 사천오백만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 완전 리모델링 된 새집 같은 전세입니다. 전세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곡읍에 가장 가까운 시내에 있는 빌라입니다. 붙박이장도 되어 있습니다. 외부 샤시도 최고급으로 했습니다. 앞뒤 베란다 넓습니다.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위에 인덕션 모습입니다. 바닥도 타일 장판을 붙였습니다. 외부에 신발장과 발코니 부분입니다. 대문도 바꿨습니다. 중간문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전화 주십시오. 전세 일억 사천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청담부동산 뉴스였습니다. 다음엔 더욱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